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ch hoffe, ihr hattet bisher eine schöne Vorweihnachtszeit. Wie ihr sehen könnt, sind wir total in Christmas-Feeling. In diesem Video wollen wir euch zwei wunderschöne Uhren zeigen, die uns Nordgreen netterweise zugeschickt hat. Wir durften uns zwei Uhren aussuchen und die wollen wir euch in diesem Video zeigen.
저는 사실 한참 전부터 다른 시계가 딱 좋겠다 생각하던 차에 때마침 딱 이렇게 저희한테 좋은 선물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노드그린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노드그린은 야콥 바그너라는 분이 디자인을 하셨고요. 이 북유럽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분이시고 뱅앤올룹슨 헤드 디자이너로 근무를 하신 경력이 있는데요. 저도 이게 좀 관심이 많아서 알고 있는 브랜드인데 처음에 이 노드그린이라는 시계를 알게 됐을 때는 뱅앤올룹슨 헤드 디자이너가 만들었다라는 얘기를 듣고 아, 이 정도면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잘 만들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이 딱 처음에 시계 사진을 보고 나서 와, 이거는 진짜 갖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디자인을 잘 만들었고 되게 깔끔하고 미니멀하고 심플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10대부터 60대까지는 제 생각에는 부담 없이 착용이 가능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메리, 시계도 어때?
Also, als ich diese Uhr zum ersten Mal ausgepackt habe, wir waren immer so, wow, krass, wow. Diese Uhr ist einfach in echt so, so viel schöner als auf der Webseite. Ich liebe ja auch Uhren, aber ich habe ein viel zu dünnes Handgelenk. Deswegen ist es für mich sehr, sehr schwierig, eine passende Uhr zu finden, weil viele Uhren sind zu groß oder so. Weißt du, was ich meine? Und das sieht dann bei mir immer ziemlich schnell blöd aus. Aber diese Uhr ist einfach so zierlich und die passt sogar zu meinem Handgelenk und die ist einfach nur so wunderschön. Die sieht so ein bisschen retro aus und total klassisch und elegant und die passt einfach wirklich zu jeder Kleidung. Also ich habe sie wirklich, seit ich sie bekommen habe, jeden Tag getragen.
이 처음에 파이오니어 시계를 봤을 때도 사진에서는 시계 두께 자체가 엄청 두껍게 나와서 저도 좀 걱정을 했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그렇게 두꺼운 편도 아니고 제가 손목이 얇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적당히 좀 남성적인 느낌도 나고 엄청 깔끔합니다.
Ich gucke sie auch so den ganzen Tag so. Den ganzen Tag gucke ich mir diese Uhr so an.
<laughs> 저희가 진짜 이게 카메라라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너무 이뻐요, 진짜.
So schön. Ja, ja. So schön.
노드그린 디자인은 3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 파이오니어랑 네이티브랑 필로소퍼라는 종류가 있고요. 이 시계 디자인이 3개라고 해서 조금 적어 보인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시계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시계줄이랑 조합을 하시면은 정말 많은 디자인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놀랐던 거는 저는 처음에 덴마크에서 온다고 해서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공휴일 빼고는 3일 정도 만에 시계를 저희가 수령을 한 것 같아요. 국내 배송이랑 차이가 없을 정도로 빨리 오고 한국이 아니시더라도 외국에 사시는 분들도 노드그린 웹사이트에 주문을 하시면은 굉장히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Diese Uhr kann man auch aus vielen Ländern bestellen. Also zum Beispiel, man kann das auch aus Deutschland bestellen. Ich habe sogar gesehen, dass es die auf Douglas zu kaufen gibt. Ich war total überrascht.
와. 이 노드그린이라는 이름 자체에서도 좀 느껴지시겠지만 Nord는 북쪽이라는 뜻이고 요 그린은 환경을 생각하는 이 기업의 철학을 담아서 만든 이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케이스도 사실은 친환경 재료로 되어 있고 이거는 버리더라도 분해가 되는 재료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희가 시계를 소개해드린 이유는 기업의 마인드가 굉장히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는데요. 만약에 이 시계를 지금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구입한 수익의 일부를 기부를 한다고 합니다. 총 세 가지 방향으로 기부를 하고 있고요. 식수, 교육, 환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식수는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가정에게 두 달치의 식수를 공급을 하는 기부를 하고 있고, 교육은 인도 어린이들에게 한 달간 무료로 교육을 할 수 있게 기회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환경은 이 라틴 아메리카 열대우림을 보호하고 보존하는 사업에 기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기업들의 이 사회적 책임이 강조가 되고 있는 시대인데, 이 노드그린이라는 업체는 사회적 환원을 실천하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크리스마스에 이제 커플에게 어떤 선물을 해줘야 될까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이 노드그린 시계를 추천을 드리는데요.
Und da Weihnachten auch das Fest der Liebe ist, wäre das ein super Anlass, um auch etwas Gutes zu tun. Es wäre auch eine gute Idee als Couple-Look, oder? So eine Uhr zu kaufen und man kann sich dann so die gleichen Straps aussuchen oder die gleiche Farbe, das gleiche Design. Das wäre auch eine coole Idee, oder?
맞아요.
Koreaner mögen doch so gerne Couple-Look.
그리고 웹사이트에 보시면 기존 디자인 외에도 카카오 프렌즈랑 같이 콜라보레이션한 제품도 있으니까요. 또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보시고 구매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0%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저희 코드를 이용을 하시면은 여기 20%에서 추가로 15%를 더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Stimmt.
그리고 제품 중에 보시면은 시계 줄이랑 같이 포함을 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그거는 훨씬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시니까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선물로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은 18일 자정까지 주문을 해주시면 크리스마스 전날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때까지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노드그린 시계와 함께 의미 있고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하세요.